제 동생이 사주를 가끔 취미 삼아 보는데 저한테 시험 삼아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잘 때 좋은 머리 방향이 있다라고 저에게 알려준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반대 방향으로 잠에 들었을 때 잘 일어나지를 못해요. 물론 바이오 리듬이 좀 깨져가지고 좋은 방향 쪽으로 머리를 향하고 그렇게 누워서 자도 늦잠을 잘 때가 많지만 유독 그 반대 방향으로 자면은 잠에서 못 깨어날 때가 많습니다. 지금도 그 방향에서 잠들었다가 못 일어날 뻔한 상태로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. 그랬다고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도 마찬가지로 10년 전 일기를 읽어볼 건데요. 과연 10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지 음악과 함께 하시죠. 2015년 6월 15일 체중 안 적었음. 먹은 음식 고기, 밥, 빵, 치킨, 뼈해장국, 빵, 소주. 사진 찍는 동생 기타 가르쳐 주려고 가다가 어머니 생신이라길래 약속을 취소하고 신림 연습실에 가서 지읒 대본 쓴 거 읽어보고 지읒 아는 누나가 생일이라고 온다길래 술이나 하려고 있다가 이상한 분위기로 그 누나와 내가 엮어지려고 하는 상황이 되어서 게다가 지읒이 더 부추겨서 여러모로 곤란해져서 택시 타고 집에 왔다. 그랬다고 합니다. 언제나 그렇듯 원래 할 이야기는 되게 많았어요. 다른 것도 있죠. 뭐 미지의 서울 드라마 이야기를 한다든가, 그간 또 어떻게 버텨오면서 중간중간 힘들었던 타이밍에 번뜩 떠올랐던 영감을 메모했던 거라든가. 하지만 오늘도 바이오 리듬이 깨진 상태로 급히 영상을 만들다 보니 모든 것들이 계획에서 벗어나져 버렸습니다. 뭐 어떡하겠습니까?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이 영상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. 그럼 여러분 쉬세요.